아, 술을 마셨는데 동표가 보고 싶어. <laughs> 그래서 다른 거 다 봤는데 동표 포토북은 아직 아내를 안 봤거든요. 그래서 아내를 볼까 하고. 이게 가로로가 아니라 세로니? 왜 이렇게 만들었지? 손동표 2020 special 포토북. 오! 옆에 약간 누워있으라는 컨셉인가? 나 지금 못 넘기겠어. 아, 어머, 이것도 가로로, 왜 이걸 세로로 찍었대? 진짜 불편하게. 어머, 아! <coughs> 야, 갑자기 무슨 공격이 확 들어오는데? 이쁘네, 이쁘네. 아, 이쁘네. 야, 이건 뭐야? 19 손동표. My favorite color, light sky blue. 연한 하늘색. Favorite nickname, 표동 and penguin. My favorite place, sea. It's beautiful. I like swimming and it's good for organizing my thoughts. My favorite movie, Invisible Man, Doorek. This is so thrilling. Honest Candidate. This is comic and I learned a lot of things. 아, 왜 다 영어로 써놨지? 동표 한국인데? 야, 이 바위 복 받았네. 이 바위는 복 받았네, 아주 그냥, 어? 아, 이거 진짜 불편하게 왜 이렇게 만들었대, 진짜. 이거 크게 보고 싶어, 이거. <laughs> 아니, 왜 탈춤을, 애가 왜 탈춤을, 그럴 수도 있긴 한데. 다리 자랑 잘 하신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탈춤, 탈춤. 어, 이거 귀엽다. 한강공원인가? 한강공원 어디지? 우산을 들어줄게. 어, 뭐야? 어, 야, 이 옷은 진짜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이 사진은 진짜 괜찮다. 우와, 아방가르드. 아, 나 근데 이 옷 진짜 싫어. 안 그래도 얘가 머리가 작은데, 어? 옷을 이렇게 막 엄청 넙대대하게 큰 걸 입혀놓으니까 옷을 왜 이렇게 큰 걸 입혀놨어. 아니, 큰 걸 입히려면 다른 종류가 있거든. 뭘 모르시네. 어깨가 이렇게 안 해도, 이렇게 큰 옷 안 입어도 어깨 충분히 넓은데 이건 좀 이상하잖아. 얼굴, 이거 진짜 좋다. 이거 포카로 나온 거다. 이 사진 포카에 있는 거죠. 이거 너무 좋아. 이 옷은 좀 이렇게 너무 큰 옷 입혀서 별로라 생각했는데 이 사진은 진짜 예술이야. 드라마잖아. 영화잖아. 아, 테레모.
아, 이런 건 진짜 고화질로 비하인드에 찍었어야 되는 건데. 아, 여기 거긴데. 카페 알렉스룸이네. 알렉스룸 사진 시작합니다. 아니, 근데 이런 사진 왜 잘라놨지? 나 좀 화날라 그러네? 이거 그냥 여기다 놓고 다른 사진 더 오래 써도 되잖아. 이렇게 잘라놓으면 보기 힘들잖아. 아, 나 이거 싫은데. 근데 이게 또 포토북의 표지잖아. 페이지 진짜 이렇게 낭비하지 말라고. 이거 화이트 페이지가 뭐야 진짜. 사인 받으라는 거야 뭐야? 사인 받을 일도 없는데. 그래도 포토북이 나와서 좋다. 포토북 나와서 좋다. 귀여운데 고화질로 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카페 알렉스룸 사진이 귀여워. 이 사진 좋다. 그거 같자. 토토로에서 나뭇잎 우산 쓰는 거. 험한 세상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생겨가지고 어떻게 하니. 아, 여기도 알렉스룸이다. 그래, 동표가 생각보다 키가 커. 그러니까 전등이 저렇게 손에 잡히는 거라니까. 생각보다 키가 커. 이것도 알렉스룸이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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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표 오빠. 미쳤지. 난 거의 다 좋은데. 스타일리스트의 김우정님, 우리 애를 잘 모르고 하신 것 같긴 해요. 근데 예쁜 사진도 많았어. 아티스트 손동표. 끝.